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셨다. 열두 제자도 그분과 함께 다녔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도 그들과 함께 있었는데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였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그들은 자식, 자기들의 재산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의 일행에게 시중을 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복음이 잘 안 읽히네요. 네, 이게 교정하고 또 뭐 바꿨거든요. 고무줄 끄고 하니까 발음에 자신이 없네. 아무튼 다른 얘기이기도 한데 엊그저께 네, 서비스 센터를 다녀왔어요. 네, 그 삼성. 예. <laughs> 아, 근데 제가 거기 가서 뭘 느꼈을까요? 야, 참 잘 지어놨네. 바닥, 바닥도 막 만져보고, 야, 이렇게 바닥 소재도 좋은 게 있구나. 야, 천장 소재도 보면서, 야, 씨, 여기다 십자가만 달아놔도 성당인데, 이거 화장실은 또 얼마나 잘 해놨는지. 그래서, 아, 쾌적하구나. 어떡하지? 아, 근데 여기 바꾸면 안 돼요. 아시죠? 네, 바꾸지 않고, 이제 이 말부터는 조금 더 이제 좀 피크를 좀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참고 보수하고 어, 미래가 있고 여러분 그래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서비스 센터조차 그렇게 아름답게 지어놓는데 예, 우리는 그동안 너무 무관심했던 거예요. 그쵸? 예, 다 고치고 정비하고 싶지만 아, 해놓으면 안주하게 됩니다. 그쵸? 하여튼 오늘 참 아름다운 얘기들, 값진 말씀들, 오늘 티모테오 일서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말씀이 있을까요? 음, 우리가 배운 것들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합니다. 교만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 교만은 겸손해 보이는 사람한테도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는 비참한 상태, 또 논쟁과 설정의, 설전의 병적인 열정들. 지금 세상 정치인들이나 보세요. 논쟁과 설전의 병적인 열정을 가진 사람들, 교회 내에도 많이 있죠. 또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다. 여러분 돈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하느님의 빛을 쫙 비춰서 여러분의 내면에서 뭘 사랑하는지가 딱 드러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어야 돼요. 진짜 자신 있어야 돼요. 애매하면 안 됩니다. 어? 나 돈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모든 악의 뿌리라고 분명히 말을 했죠. 에, 뭐 오늘 복음은 이미 말씀드렸듯이 존엄한 여성, 여기에 대해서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이 여성들이 얼마나 존엄한지에 대한 얘기들, 또 심지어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은 여성의 존엄이라는 회칙이었을 겁니다. 쓰시고 교회 내 여성의 역할에 대한 얘기들도 이렇게 해놓고, 여성 복사단이 이제 <laughs> 어떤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님 때의 열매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여성의 역할은 중요하고, 어, 지금 이 시대의 교황님들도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베드로보다 성모님이 더 중요하다. 그런 여성성이 없으면 교회는 네, 차갑고 열매 맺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제가 하려고 한 얘기는 이제 라살레트의 성모님 얘기를 가져왔는데 이 모든 것들하고 사실 연결이 조금 되어 있어요.
에, 이제 시대가 좋아져서 라살레트 성모님에 대해서도 자세히 조사를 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전엔 꿈도 못 꿨던 일이죠. 에, 뭐 그냥 모든 사이트를 넘나들며 불어든, 네, 뭐 이태리어든 상관없이 막 드나들면서 자료들을 하면서 우리한테 가려져 있던, 어, 그 아름다운 성모 발현의 열매들을 어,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한테는 좀 많이 닫혀 있어요. 음, 파티마도 여전히 다 열려 있지 않고요. 음, 과달루페 같은 경우도 거의 알려진 게 없습니다, 여러분. 예, 과달루페에서도 제가 책을 몇 권 사왔는데 아직 그 번역할 시간조차 없는데 그 풍성한 열매들, 영적 열매들이 아직 전해지지 않았죠. 라살레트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계속 강조, 아무튼 오늘이 발현하신 날이고 발현 시간은 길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뭐 한 대략 이십 분? 근데 이제 거기서 전해진 이 메시지들이 사실 굉장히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비난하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이걸 얘기해드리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성모님의 메시지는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열매를 맺고 어떻게, 아, 지금 현재에서 잘 그걸 그 메시지를 통해 어떤 사목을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한테 전달되지 않으면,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 체나콜로 있죠. 체나콜로 같은 경우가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위험해져요. 왜냐하면 메시지가 셀수록 위험해집니다. 사실 라살레트의 성모 메시지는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제가 이제 거기 있는 놀라운 게요. 이 라살레트 성모님의 메시지가 몇 개가 되지가 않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를 따르는 이제 신부님들의 그룹이 있고 선교회죠. 평신도 그룹들이 있고 전 세계에 수만 개 뻗쳐나가 있습니다. 놀랍죠? 그냥 단순히 성지만 있고 메시지만 있고 사람들이 기억하고 그냥 성지에서 뭐 그냥 성지순례나 지도하고 이런 것 같지만 이 영성의 열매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그 메시지의 정신들을 교회 가르침과 성경 안에서의 가르침 안에서 그거를 희망의 열매로 맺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그 신부님들의 글들을 보면 참 놀랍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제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이 이제 백오십 주년, 이게 언제였냐면 천구백사십육 년이었나? 아, 천팔백사십육 년이었어요. 이 백오십 주년 됐을 때 이제 이천 년 대희년 즈음이었거든요. 교황님께서도 이 선교회, 이 라살레트의 메시지가 어떤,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도 잘 정리해 주셨고, 또 선교회를 향한 말씀 다 올려놨습니다. 제가. <laughs> 선교회를 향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도 알게 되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라살레트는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를 향하고, 메시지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화해, 화해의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 야, 이것도 잘못했어, 이것도 잘못했어, 이것도 잘해야 돼, 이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성모님 울고 계셨거든요. 근데 프랑스가 지금도 그러고 있죠. 네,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거기 비밀 메시지에 또 그런 게 있긴 하더라고요. 어, 성모님이 울고 계셨던 이유는 단순한 겁니다. 너네들 너무 못됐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돌아와, 이겁니다. 아주 단순해요. 아주 단순한 기본. 예수님께 돌아와. 그분과 화해해야 해. 너네 지금 너무 죄에 익숙해졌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죄를 퍼뜨리고 있죠. 올림픽에서도 나왔듯이. 그리고 수많은 잘못된 신앙의 방식들, 복음에 반항하는 방식들을 퍼뜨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한국교회에도 스며들었어요. 메시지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 선교회들이 하는 활동은 화해, 다 결국에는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아, 정말 예수님을 버린, 그러니까 냉담자들을 돌아오게 하고, 돌아왔어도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냉담교우 돌아오게 하는 사목활동 중요해요. 그죠? 근데 돌아왔을 때, 돌아왔을 때가 문제죠. 돌아왔는데 뭐가 없어. 돌아왔더니 똑같아. 다 자기 익속만 챙기고 기도도 안 하고 술이나 먹고 그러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돌아오게 한 다음 그 각 그것들을 기도로 이끌고 신심으로 이끌고 회개로 이끌고 성사로 이끌고 하는 작업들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맞죠? 아, 거기서 제가 딱 떠놓은, 써놓은 게 첫 번째가, 얘들아, 너희는 기도를 잘하느냐? 했더니 잘 못합니다, 부인. <laughs> 이때 아이들이 아홉 살, 열한 살이었을 거예요. 두 아이한테 나타나셨는데 그랬더니 아이들아, 밤과 아침에 기도를 잘해야 한다. 비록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만 바칠지라도 말이다. 더 잘할 수 있을 때는 더 많이 바쳐라. 아주 단순하죠? 이미 기도가 사라졌던 거예요. 이미 기도가 그때 정말 처참했던 거죠. 그 라살레트, 그 프랑스 전역에 처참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기도를 안 한 거예요. 우리나라 지금 비슷하죠? 또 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주일입니다. 주일. 주일을 안 지키는 거예요. 너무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뭐 있다 그냥, 그냥 안 나옵니다. 가족 식사, 여행, 뭐 온갖 이유, 뭐 심지어 김장. 네, 그냥 다 안 나옵니다. 왜 그러죠? 왜 그럴까요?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목숨까지 내밀면서 주일을 지켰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왜 이렇게 된 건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니, 그런 것도 못해? 그런 것도 못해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심지어 성모님이 굉장히 센 얘기를 하세요. 나는 너희에게 엿새 동안 일하라고 주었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나 자신을 위해 남겨두었지만, 여기서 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 설명이 그만큼 주님과 일치되어 있다라고 해요. 나를 위해 남겨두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나에게 바치려 하지 않는구나. 엿새 동안이나 일하라고 주고, 그래 즐겨. 하루 갖고 와. 이것이 내, 내 아들의 팔을 그토록 무겁게 하는 것이다. 성모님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태의 사람들에게 단죄가 가는 거를 어쩔 수가 없다. 여름에는 몇몇 나이 든 여성들만이 미사에 간다.
우리나라죠. 나머지는 여름 내내 주일에 일한다. 겨울에는 할 일이 없을 때 종교를 조롱하기 위해서 미사에 간다. 그러니까 겨울에 일이 없으니까 와서 조롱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상황을 보세요. 네, 일이 없을 때만 오는 겁니다. 그리고 사순 시기에는 개들처럼 정육점에 간다. 금욕을 하나도 지키지 않는, 오히려 사순 시기 때 고기 먹고 즐기는 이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또한 신성모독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수레를 모는 사람들은 내 아들의 이름을 팔지 않고는 욕을 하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욕, 욕을 하는데 욕할 때마다 아들을 파는 거죠. 그냥 아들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막 팔면서 욕을 하고 험담을 하고 했던 이 상황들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사, 매일기도, 주일, 신성모독, 이것 때문에 이거로 돌아와라. 이것 때문에 모든 삶이 지금 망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모든 삶이 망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뭐 어려운 거 얘기한 거 하나도 없죠. 돌아와라. 화해라. 여전히 똑같은 이 현실을, 더 심화되고 있는 현실에서 우리는 과연 이것들을 잘 보존하기 위해 어떤 화해의 카리스마로 이 세상 주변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죠. 음, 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좀 무섭, 이걸 얼마나 세게 얘기했겠어요. 예. 근데 성모님은 단죄가 아니라 화해의 메시지였다. 발현의 전체 목적은 화해였다. 지금이나 그때나 다시 예수님께로 오게 하는 것. 이게 메시지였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화해 활동을 하겠죠. 근데 이런 교회의 열매 이런 것들을 못 보면 어디에 혈안이 되죠? 저놈들 주일 미사도 안 나오고 기도도 안 되는구나, 그냥 또 죄 짓는구나, 단죄에 빠지게 되겠죠.
이게 지금 체나콜로에서 잘 빠질 수 있는 오류. 그러니까 교회를 이렇게 일으키고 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어야 되는데 손가락질하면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대부분의 이제 어떤 이단이나 어, 잘못된 신심행위들의 결과물 들인 거예요. 온유함과 사랑과 화해가 없어지는 거죠. 아무튼 교황님께서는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님이요. 아, 어떤 얘기들을 다 표현하긴 그렇고 읽어보세요. 이렇게 결국 이렇게 표현하세요. 라살레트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인류의 어머니이신 그분의 전구에 의해 지탱되기 때문입니다. 똑같죠? 파티마랑 똑같습니다. 어머니가 버텨주고 계신 거예요. 단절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밤은 하느님 자비의 빛 앞에서 물러섭니다. 자비로 돌아와라 라는 얘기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든 메시지와 신심, 그러니까 보속해라, 위로해드려라, 배상해라, 화해해라, 돌아와라. 그래야 너네가 살 것이다. 이 얘기가 공통된 거죠. 이거보다 더 깊은 얘기들이 또 과달루페에도 있다 라는 얘기를 어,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참 계속 연구해서 심화시키고 있다는 것. 근데 좀 또 놀랍게도 어제 그제가 수요일이었죠, 여러분? 수요 일반 아련에서 또 무슨 얘기 하셨게요? 수요 일반 아련 또 제가 올려놨는데 우리 레오 교황님이 결국에는 주일 잘 지켜란 얘기를 하셨어요. 네, 결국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쉬셨잖아요. 창조하고 나서도 쉬셨잖아요. 그 쉼을 얼마나 아름답게 묵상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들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뭔가 일을 하지 않으면, 뭔가 막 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도, 그러니까 우리 바쁜 척 하잖아요. 그죠? 바빠. 하나도 안 바쁜 거 아는데. 바쁘긴 뭐가 바빠요. 그죠? 노느냐 바쁘지. 바쁘지 않은데도 바쁜 척 해야 되고, 가만히 있는 사람을 여러분 자녀들 어떻게 막 들들볶지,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라 그러면 되는데. 네, 아무튼 우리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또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어떤 예수님의 그 쉼, 그러니까 성토요일의 아름다움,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지만 모든 것을 하신 그 이야기, 우리에게 주일이 왜 필요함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 고통받으시는 성모님, 눈물을 흘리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또 얼마나 예수님이 아파하시면 눈물을 흘리시겠어요? 눈물을 흘리시진 않으셨지만 찔린 가-, 아, 심장을 보여주신 성모님, 이 이야기들이 우리의 신앙에 잘 자리 잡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만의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역할, 여러분들의 사명 이로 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